안녕하세요. 저는 비인두암 삼 기 환자입니다. 어, 우선 제 소개를 간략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어, 위내시경이랑 대장내시경 이 두 가지 검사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삼십 대 중반이라는 나이이기 때문에 어, 좀 유전체 검사라고 해가지고 오 대 암에 대해서 유전체 검사를 진행해 봤습니다. 그리고 나서 한 달 뒤에, 어, 위내시경, 대장내시경 모두 용종 없이 깨끗한 걸 잘 확인했고요. 어, 오 대 유전체 암검사도 어, 나이 대비, 성별 대비, 그 표준 대비 현저히 낮은 확률로 걸릴 거라는 긍정적인 얘기를 듣게 됐어요. 그래서 아, 너무 만족하고 기분이 좋았죠. 그리고 나서 불과 한 달도 되지 않아 비인두암 삼 기 판정을 받게 됩니다. 아, 삼 기인 것도 충격이었고요. 희귀암이라는 점에서도 또 막막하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했고, 어, 제 평소 생활을 좀 말씀드리자면 저는 그냥 평범한 회사원이었고 친구들이랑 뭐 자주 여행도 다니고 편식도 하지 않았고 맛있는 음식도 그냥 골고루 잘 먹었습니다. 그리고 삶에 대한 만족도도 좀 높은 편이라 되게 사람들이 긍정적이라고 얘기를 했고 저도 뭐 그렇게 스트레스도 크지 않게 잘 지내왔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담배도 피지 않았고 술도 뭐 즐길 정도 딱 적절히 조절하면서 잘 마셔왔던 것 같습니다. 근데 걸리게 되니까 좀 원망스럽기도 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또 유전적인 요인도 없었어요. 아버지, 어머니, 그리고 뭐 할아버지, 할머니도 다 암에 대해서는 그 비인두암, 두경부암 쪽에 대해서는 어, 그런 건 없었고요. 그런데 뭐 어쩌겠습니까? 그렇게 한다고 돼서 바뀔 게 없기 때문에 치료에 좀 집중하기로 했고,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부터 항암 치료를 시작해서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항암 열두 회랑 방사선 삼십 회 치료를 마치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삼 개월 추적 검사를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. 어, 현재 기준으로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또 이제 추적 검사가 있을 예정입니다. 저는 세브란스, 신촌 세브란스 암센터에서 치료를 진행했습니다. 그리고, 음, 제가 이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어, 암 판정을 받았을 때 생존율이라는 게 있고 내가 진짜 일, 이 년도 이제 장담할 수 없는 상황에서, 어, 내가 그래도 살아있을 때 뭐를 해야지 그나마 미련이 남지 않고 좀 떠날 수 있을까, 이런 생각을 진지하게 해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많은 고민을 해봤는데 결과는 의외였습니다. 저는, 음, 해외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소중한 사람들이랑 만나면서 추억을 쌓거나 아니면 수많은 맛있는 음식들을 먹어보거나 이런 거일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. 의외로, 어, 치료 과정에 최대한 집중을 하고 하루하루 모든 것을 기록해 남기는 것이었어요.
그리고 이것을 치료가 끝나가지고 나만의 이런 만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, 많은 분들에게 이 희귀암인 만큼 너무 외롭고 정보도 없고 또 우울하고 어, 되게 좀 상실감도 크고, 왜냐면 이 희귀암이라는 게 정말 많은 정보도 없고 많이 공감해 줄 사람도 없고, 그리고 좀 정보를 찾고 싶어도 찾기도 쉽지 않고, 이러다 보니까 우울감이나 뭐 이렇게 좀 힘들고 괴로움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다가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이나마 제 이후의 환자분들은 이 영상을 통해서 어, 위로도 받고 정말 막막할 때 좀 그런 노하우라든지 좋은 정보들도 많이 얻을 수 있도록 하루하루 빠짐없이 저는 기록을 해두었고, 또 이전에 이미 치료하신 분들 중에도 좀 어, 예후가 좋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의 노하우도 적절히 섞어가지고 쭉 정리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전달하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영상 제작은 처음이기 때문에 어, 좀 어색할 수는 있습니다. 왜냐하면 아무래도 어, 친구들이나 지인들이랑 얘기할 때는 편하게 얘기를 잘 하지만 이게 영상에서 이런 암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컨텐츠를 제작해서 어, 최대한 집중할 수 있고 필요한 정보만 모아서 제작하려다 보니까 좀 긴장도 되고 어, 좀 많이 이렇게 어색한 표정도 나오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런 부분은 좀 이해해 주시고 최대한 내용에 집중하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 내용을 얻고 좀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한 가지 목표가 있습니다. 어, 십만 명 유튜버가 되는 것보다도 저는 단 열 분이 보시더라도 이 영상 덕분에 정말 힘든 시기에 위로도 받고 큰 도움이 되었다. 그리고 치료 결과도 이 덕분에 많이 좋게 나올 수 있었다. 부작용도 최대한 줄일 수 있었던 것 같다. 라는 의견을 주시는 분들이 한 열 분이라도 계시면 저는 정말 제가 이 고생하면서 장시간 동안 촬영하고 편집하면서 지내왔던 그 과정들이 헛되지 않고, 아, 정말 내가 버킷리스트로 죽기 전에 무조건 하고 싶은 게 무엇일지 생각했을 때 이게 맞았다, 이런 생각을 하면서 너무 만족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남을 이렇게 도움을 줄 때 더 행복감을 많이 느끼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과도 이렇게 좀 긍정적인 결과를 얻고 여러분 또한 이 정보를 통해서 도움받은 만큼 다른 분들께 또 많은 도움이 되고 스스로도 더 삶에 이렇게 감사하면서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생활로 돌아올 수 있기를 저는 좀 바라보겠습니다.